가로되 네가 모태에서 적신이 나와 싸운즉 또한 적신이 그로 돌아갈지라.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다. 하나님은 주권자로서 줄 수도 있고 뺏어갈 수 있는 권리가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주권을 확실히 믿고 있잖아요. 2장 10절에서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어리석은 여자 중 하나의 말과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재앙도 받지 않았겠노요. 하나님은 꼭 복만 줘야 하나님이냐 그 말입니다. 재앙을 내려줘도 하나님은 항상 하나님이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모든 것의 주인이니까 잘 대해주든 어렵게 하든 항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 주권을 믿고 있습니다. 제가 글을 하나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1704년에 그 독일의 목회자 중에 한 사람, 그 슈몰커 목사님이 계셨는데, 1648년 이제 독일에서 이제 카톨릭하고 개신교도하고 전쟁이 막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 개신교 교회에 아주 굉장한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 속에서 독일의 이제 슈몰커 목사님이 담임하고 있는 그 교회가 그래도 남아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목사님이 담당한 지역이 36개의 지역을, 아주 넓은 지역을 이제 감당하고 있었기 때문에 너무너무 부부가 바빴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녀를 두고 이제 전도하러 다니느라고 심방하러 다니느라고 항상 집을 많이 비웠습니다. 그런데 1704년에 어느 날 이제 심방 갔다가 돌아와 보니까 집이 다 불타버렸어요. 그래서 혹시 우리 자녀가 죽은 것이 아닌가 싶어서 막 이제 그 잿더미가 된 걸 막 뒤지다 보니까 두 아들이 수덩이가 돼 있는 거예요. 그 아들들이 죽은 겁니다. 이것 때문에 한동안 하지 않습니까? 앞이 캄캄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정신을 딱 차리고서 그때 쓴 시가 있습니다. 기도하며 쓴 시가 있는데 찬송가 431장. 제가 노래 잘 부르면 한번 이렇게 좀 부르고 싶은데 잘 못 부르니까 가사만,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간 주인도 하시고 살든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시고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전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이 노래가 그렇게 해서 나온 거지 않습니까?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살든지 죽든지 이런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시고. 그래서 주님도 울기도 하셨다는 거예요. 주님도 눈물도 흘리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어려운 속에서도 다 굳건히 일어나서 또 열심히 전도를 끝까지 하고 신앙생활하다 주님 품에 갔는데 이런 신앙이 하나님의 주인됨을 믿고 있는 거예요. 주님은 줄 수도 있고 취해갈 수도 있는 주권자다 그 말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무디 당시에 무디의 절친한 친구였던 그 호라티우스 게이츠 이제 스페포드라는 그 변호사가 시카고 대화재가 있을 때 그때 무디가 담당한 그 교회도 불타버려졌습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시카고에서 많은 사람이 죽었는데 그때 스페포드의 아들도 결국은 죽습니다. 그래서 이제 1871년에 화재로 아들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2년이 지나서 스페포드가 이제 D.L. 무디가 영국에서 전도할 때 그 아들이 죽었으니까 그래서 이제 딸들 4명 그리고 아내와 자신이 같이 유럽에 잠깐 여행을 하면서 D.L. 무디 집회하는 것도 돕고 유럽도 잠깐 여행할 겸 해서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출발을 하려고 하는데 갑작스럽게 일이 생겨서 호라티우스라는 사람은 일을 처리하고 가려고 아내하고 4명의 딸을 먼저 영국으로 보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스페포드 변호사 아내하고 딸이 먼저 배를 타고 이제 가는데 이제 쭉 가다가 뉴펀들랜드 그 지역에서 떠나서 얼마 안 지나서 영국 배하고 충돌해서 많은 사람이 죽는데 47명이 살아남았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아내였고 226명은 다 죽어버렸는데 그 속에 4명의 딸이 끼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스페포드는 그 아내가 영국에 있으니까 딸이 4명 죽었으니까 얼마나 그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그래서 아내를 위로할 겸 해서 이제 배 타고 쫙 가다가 사고 난 지점에 딱 이르렀을 때 펜 들어서 그때 시를 쓴 겁니다. 글을 쓴 겁니다. 그게 이제 407장 내 노래 잘 부르면 좋은데 뭐 모르겠어요. 내 평생에 가는 길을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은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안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평안해. 그 노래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가사 중에 3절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왜 내 영혼이 편안하냐? 그때 그 영어로 보면은 더 정확히 되어 있습니다. My sin not in part but the whole is nailed to the cross and I bear it no mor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의 죄, 부분적인 죄가 아닌 but whole, 모든 죄, 그것이 십자가에 못이 박혔고 그래서 더 이상 내가 감당하지 않아도 되네. 그래서 Praise the Lord, 주님을 찬양해 찬양해 내 영혼 찬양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왜 이런 그 곤란과 어려움 속에서도 마음에 큰 평안이 있냐 하면은 자기 아들도 구원을 받았고 그리고 네 명의 딸도 구원을 받았고 그리고 저 천국에 가서 만날 것이 확실하니까 내 영혼 평안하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나의 죄, 일부의 죄가 아니라 나의 모든 죄가 십자가에 못이 박혔고 이제 그러니까 내가 그 죄를 더 이상 담당할 필요가 없으니까 그렇게 해준 주님을 찬양하고 찬양한다 그 말입니다. 이 사람도 5명의 자녀가 죽은 거예요. 그래도 주님을 찬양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외적인 조건 때문에 하나님을 섬긴 것이 아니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욥은 뭘 믿고 있냐 하면은 하나님의 선한 섭리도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 자신이 이런 어려움을 당했지만은 이해는 안 되지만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것을 믿고 있는 거예요. 욥기 23장입니다. 욥기 23장 10절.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일정한 음식보다 그 입의 말씀을 기억했구나. 그는 뜻이 일정하시나니 누가 능히 돌이킬까? 그 마음에 하고자 하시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이런 일이 그에게 많이 있느니라. 욥은 말합니다. 나의 가는 길을 나는 모르지만 오직 그분은 아신다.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내 발이 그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일정한 음식보다 그의 입의 말씀을 귀 여겼구나. 그러면서 하나님은 뜻이 일정하시나니 누가 능히 돌이킬까? 하나님이 하고자 하는 건 다 행하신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내게 작정하신 것을 주님께서는 이루실 것이다. 이런 일은 하나님께는 많이 있다 그 말입니다. 나는 이유는 모르지만은 하나님 작정하신 계획이 있다는 걸 믿고 있습니다. 즉 보이지 않는 섭리가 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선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을 틀림없이 이루실 것이다. 하나님은 선행하는 사람에게 끝까지 선행하실 것을 믿고 있습니다. 욥기 여기 시편 찾아보시겠습니다. 73편 1절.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욥은 이걸 믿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신다. 그건 이스라엘 선민이 있을 때만이 아니고 어느 시대든 공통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는데 현실 상황은 완전히 반대인 경우도 생긴다 그 말입니다. 그렇지만은 시간 지나가면은 하나님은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신다는 말씀이 사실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욥은 뭘 믿고 있냐면은 엘리후가 말한 대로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의롭고 선하다. 이유는 모르지만은 하나님은 의로운 분이고 선한 분이기 때문에 진리 가운데 있는 사람을 축복해 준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믿고 있는 거예요. 욥기 34장입니다. 이건 엘리후가 한 말인데 욥도 이 사실을 믿고 있는 겁니다. 10절. 그러므로 너희 총명한 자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은 단정코 악을 행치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단정코 불의를 행치 아니하시고 사람의 일을 따라 보응하사 각각 그 행위대로 얻게 하시나니 진실로 하나님은 악을 행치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시느니라. 누가 땅을 그에게 맡겼느냐? 누가 온 세계를 정하였느냐? 그가 만일 자기만 생각하시고 그 신과 기원을 거두실진대 모든 혈기 있는 자가 일체로 망하고 사람도 진토로 돌아가리라. 만일 총명이 있거든 이것을 들으며 내 말소리에 귀를 기울이라. 공의를 미워하시는 자시면 어찌 치리하시겠느냐? 의롭고 전능하신 자를 내가 정죄하겠느냐? 여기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단정코 절대로 악을 행하지 않는다.
누가 땅을 그에게 맡겼느냐? 누가 온 세계를 정하였느냐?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다스려 가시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항상 의로운 편이고 선한 편에 속해 있는 것이다. 이 절대 진리를 욥도 붙잡고 있으니까 어떤 재앙을 만나도 그걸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었던 거예요.